여러분의 몸과 마음 건강을 위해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쿠니쌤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어도 튼튼한 다리 힘을 되찾는 여섯 가지 식재료와 네 가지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미처 깨닫지 못하고 계실 겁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조금 힘들어지거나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거나 아주 짧은 거리를 걸었는데도 쉽게 피곤해지지 않으셨나요? 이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근육 감소가 조용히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근육이 쇠퇴하면 균형 잡기가 어려워지고 일상 활동이 귀찮아지며 결국에는 독립적인 생활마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에 상관없이 올바른 습관을 지속하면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특별한 운동이나 헬스장 방문은 필요 없습니다. 매일의 식사 속에서 근육을 지탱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사실 운동보다도 강력하게 근력 유지를 돕는 것이 바로 영양의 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도 근육 회복과 뼈 건강을 돕는 것으로 증명된 여섯 가지 식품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 식품들은 모두 특별한 것이 아니며 여러분의 부엌에 이미 있을지도 모르는 친숙한 식재료들입니다. 구십 세에도 자신의 발로 튼튼하게 걷고 매일을 가볍게 즐기기 위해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다리 힘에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한 지금이야말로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디딜 기회입니다. 다리 힘을 되찾기 위한 첫걸음은 식탁을 다시 살펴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첫째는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는 고구마입니다. 근육을 지탱하는 영양은 매일의 식사 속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예부터 한국의 식탁에서 사랑받아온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단순히 달고 맛있는 식재료가 아닙니다. 사실 나이가 든 몸의 이상적인 에너지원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효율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거리를 걸어도 예전보다 쉽게 피곤함을 느끼거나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오르게 됩니다. 그럴 때야말로 몸에 부드럽고 오래 지속되는 힘을 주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에너지를 방출하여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막아줍니다. 그 결과 장시간에 걸쳐 안정적인 신체 활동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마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근육의 미세한 손상을 복구하는 역할을 하며 염증을 억제하는 베타카로틴은 근육이 굳어지거나 움직임이 무겁게 느껴지는 원인이 되는 만성적인 염증을 완화해 줍니다. 또한 고구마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근육의 수축을 안정시키고 특히 밤에 자주 발생하는 쥐 내림, 즉 야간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의 움직임을 정리하고 영양 흡수를 도와 근육이 내부에서부터 확실하게 영양을 공급받도록 합니다. 고구마는 아침에 쪄서 곁들이거나 점심에는 올리브 오일로 살짝 구워 고소하게, 저녁에는 수프나 샐러드에 넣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는 안정적인 힘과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하는 오트밀을 추천합니다. 고구마가 지속적인 에너지와 근육에 부드러운 영양을 전달해주는 존재라면 오트밀은 일상생활에 쉽게 접목할 수 있으며 몸에 안정된 힘을 주는 또 하나의 식품입니다. 오트밀은 고령자에게 매우 든든한 아군입니다. 오트밀에 포함된 탄수화물은 흡수가 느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기 때문에 오전의 에너지를 안정시켜줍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먹으면 점심때가 되어도 다리가 쉽게 지치지 않고 일상 동작도 가볍게 느껴지게 됩니다. 오트밀에는 나이가 들수록 부족하기 쉬운 식물성 단백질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근육 섬유를 자연스럽게 복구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로 특히 식사량이 줄어든 고령자에게 반가운 점입니다. 오트밀에는 철분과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철분은 근육에 산소를 운반하여 몸 곳곳에 활력을 전달하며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돕고 야간쥐 내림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식이섬유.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환경을 정돈하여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오트밀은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불려 꿀이나 바나나, 베리를 첨가하여 영양 만점의 아침 식사로 만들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쿠키로 만들어 간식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관절의 유연성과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는 아보카도를 추천합니다. 몸의 내부를 정돈하는 것 외에도 관절이나 근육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몸 전체를 유연하게 해주는 아보카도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보카도는 고령자에게 딱 맞는 뛰어난 영양식입니다. 아보카도의 가장 큰 장점은 풍부하게 포함된 단일 불포화 지방산에 있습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몸속의 만성적인 염증을 완화하는 작용을 하여 관절의 뻣뻣함이나 움직임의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특히 효과가 기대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근육과 관절의 움직임이 원활해져 아침에 일어날 때나 오래 앉아 있다가 걷기 시작할 때가 편해집니다. 아보카도에 포함된 비타민 E는 근육 세포를 보호하고 피로감을 줄이며 운동 후 회복을 지원하여 일상 동작이 가벼워지는 데 기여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바나나를 능가할 정도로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근육의 수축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고 야간쥐 내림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는 으깨서 빵에 발라 먹거나 수프에 섞거나 잘게 썰어 낫토나 두부에 곁들이는 등 한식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네 번째는 항산화력으로 근육 회복을 돕는 베리류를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몸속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는 손상과 싸우고 근육뿐만 아니라 마음과 머리에도 활력을 주는 식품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블랙베리, 딸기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베리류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고령자의 몸이 매일 직면하는 산화 스트레스나 만성적인 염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의 미세한 손상이나 회복 지연에 영향을 미치는 내부 염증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리류는 근육을 보호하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하며 일상 동작으로 인한 산화 손상을 복구하고 근육의 회복을 빠르게 해줍니다. 베리류에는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콜라겐은 근육과 힘줄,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단백질입니다. 베리류는 산소와 영양소가 근육 구석구석까지 확실하게 전달되도록 도와 피로를 덜 느끼게 하고 회복력을 높여줍니다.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첨가하거나 스무디에 섞는 등 다양한 형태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냉동 베리를 상비해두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섯 번째는 근육 재료와 염증 억제를 동시에 제공하는 연어를 추천합니다. 근육을 지탱하려면 재료가 되는 질 좋은 단백질이 필수적입니다. 그 핵심을 쥐고 있는 것이 바다의 영양을 듬뿍 담은 연어입니다. 고품질 단백질, 연어는 몸에 흡수되기 쉬운 형태로 양질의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섭취한 만큼 근육에 영양이 됩니다. 는 작용을 하여 근육의 회복을 빠르게 하고 관절의 통증이나 움직임의 불편함을 완화해 줍니다. 이로 인해 일상 동작이 편해지고 근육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연어에는 비타민 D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연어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 비 십이는 에너지 대사를 도와 몸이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돕고 식후 졸림이나 나른함을 줄여줍니다. 연어는 소금구이, 뮈니에르, 된장 절임, 통조림 등 어떤 형태로든 영양가를 잃지 않습니다. 매일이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로도 충분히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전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풍부한 계란을 추천합니다. 냉장고 속에 작지만 든든한 존재, 계란은 근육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모두 갖춘 완전한 단백질원입니다.
계란은 근육 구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체내에서 이용되기 쉬운 형태와 균형 잡힌 아미노산 조성을 갖추고 있어 근육 생성에 최적입니다. 계란에 함유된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 기능과 신경 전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햇볕을 쬐는 시간이 짧아지기 쉬운 고령자에게 식사를 통한 비타민 D 보충은 매우 중요합니다. 계란에는 콜린도 함유되어 신경과 근육의 연결을 지원하여 빠른 반사 능력과 안정적인 보행을 돕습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B군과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근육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삶은 계란, 계란 프라이, 스크램블 에그 등 조리하기 쉽고 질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두 개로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번에는 근육을 약화시키는 네 가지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영양을 의식해도 그 효과를 방해하는 생활 습관이 지속된다면 본래 얻을 수 있는 효과도 반감됩니다. 많은 사람이 무의식 중에 하고 있는 근육을 약화시키는 네 가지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첫째는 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입니다. 밤 동안의 공복 시간을 거친 아침은 몸이 에너지와 영양을 가장 필요로 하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몸은 스스로 근육을 분해하여 에너지로 사용하려 합니다. 그 결과 근육량이 점차 줄어들어 힘이 없고 피로한 악순환에 빠집니다. 소량이라도 계란이나 오트밀, 베리를 포함한 아침 식사는 근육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둘째는 장시간 앉아있기입니다. 오래 앉아있는 것이 일상화되면 근육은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인식되어 쇠퇴합니다. 혈류도 나빠져 다리의 부종이나 저림, 그리고 균형 감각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십 분에 한 번은 일어나서 몇 걸음 걷거나 발목을 돌리는 것만으로도 근육에 자극이 됩니다. 셋째는 단백질 부족입니다. 고령자는 담백한 식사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채소 위주의 식단은 건강하지만 고기, 생선, 계란, 콩류 등의 단백질 공급원을 크게 줄이면 근육 재생에 필요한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고령자일수록 젊은 시절보다 단백질을 의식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부족입니다. 밤중 배뇨가 신경 쓰여 의식적으로 수분 섭취를 삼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 속은 마른 스펀지처럼 되어 수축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쥐내림이 쉽게 발생하거나 가벼운 동작에도 피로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조금씩 자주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근육이 내부에서부터 촉촉함을 유지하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이처럼 영양과 습관 양면에서 접근함으로써 근육은 나이에 상관없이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섯 가지 식품과 네 가지 습관 개선, 그리고 약간의 행동을 쌓아 올림으로써 우리는 다시 자신의 발로 걸으며 인생을 즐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